안녕하세요. 리고입니다. 아름다운 배우 정소민님의 사주 분석에 대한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해외 유튜브 구독자님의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정소민님의 사주는 에너지의 흐름이 매우 매우 좋은 사주입니다. 함께 분석해 보시겠습니다. 정소민님은 사주에서 꽃입니다. 꽃은 적응력이 매우 좋고 함께 모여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어디서나 잘 적응하고 쉽게 꺾이지 않는 강인함이 있습니다. 정소민님은 가장 강력한 위치에 인기를 의미하는 글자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미소와 아름다운 외모에 맞게 인기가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정소민님은 사주에서 에너지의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같은 에너지끼리 묶어놓고 그 흐름을 표시하며 찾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진에서 왼쪽 아래에서 시작하여 오른쪽으로 에너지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방향이 왼쪽에서 시작하면 나이가 들어서 더욱 성공하는 사주입니다. 정소민님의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가 됩니다. 사진의 모습만 보아도 에너지의 흐름이 매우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진의 에너지의 흐름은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을까요? 먼저 자신을 의미하는 글자가 강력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감과 자긍심과 추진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좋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풋 에너지가 자신을 의미하는 글자로 에너지를 주고 있습니다. 인풋 에너지는 학문 습득과 정보 수집에 해당되는 에너지이면서 어머니와 선배들의 사랑을 받는 에너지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의미하는 글자와 합을 하고 있습니다. 가족이 화목하고 어디서나 인간관계가 좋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을 의미하는 글자는 곧장 에너지 아웃풋의 에너지, 즉 예술을 의미하는 글자로 에너지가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정소민님은 예술을 의미하는 글자가 매우 강력합니다. 그러므로 정소민님의 예술적인 능력을 잘 표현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는 재테크 능력에도 해당되는데 가장 오른쪽에 재물로 에너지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디서나 사랑을 받고 예술적인 능력을 잘 발휘하여 재물이 모이는 좋은 사주입니다. 그런데 사주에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가 없네요. 사주에는 십 년마다 들어오고 나가는 에너지가, 에너지도 있습니다. 정소민님은 이십육 세부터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결혼에는 문제가 없는데 삼십오 세 전에 결혼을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이십육 세부터 사십 년간 남자에 해당되는 에너지가 들어와 있는데 삼십육 세 이후에 만나는 남자는 그리 사이가 좋지가 않으므로 삼십오 세 이전에 만나서 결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남자 기운은 명예에도 해당되는데 정소민님의 이름을 지속적으로 알리고 상도 타는 그런 일들이 계속 생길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하시고 행복하세요. 네이버 블로그 리고의 사주명리 오시면 더 자세히 읽어볼 수 있으시고 상담 문의는 제 메일로 가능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